네, 안녕하세요. 작가의 눈으로 그림 알기 쉽게 설명해드리는 아트지인티비 최지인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오늘 준비한 내용입니다. 함께 보시죠. 네, 오늘도 최연욱 작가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작가님.
네, 안녕하세요.
네. 최 작가님, 화가로 활동하고 계신데 글 쓰는 작가로 알고 계시는 분들이 간혹 있다고요. 미국 마샬대학에서 미술을 전공하시고 미술과 친구 되는 미친 블로그를 운영하시면서 다섯 권의 미술 관련 책을 내셨는데요. 비밀의 미술관에서 특히 작가님의 마음에 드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어떤 걸 꼽을 수 있을까요?
저는 이 미술이 그 힘든 사람들을 치유해주고 또 이렇게 아픈 사람들 치유해주고 행복을 전해준다, 그런 걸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제일 끝부분에 있는 프랑스 사실주의 화가 쥘 브레통의 종달새의 노래라는 작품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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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거기에 할리우드 배우 빌 머레이가 무명 시절에 배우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했는데 계속 떨어지고 떨어지고 그래서 결국 삶을 포기하고 죽으러 가는 그 길에 그 쥘 브레통이라는 프랑스 사실주의 화가의 어느 작품, 그 작품을 보고 그만 감동의 눈물을 흘리고 자기 자신을 자제하고 다시 돌아가서 더 열심히 해서 지금 이렇게 유명한 할리우드 스타가 됐다 하는 그 에피소드가 좋네요.
네.
<laughs>
근데 저는 이 그림을 보는 순간 스칼렛 오하라와 레트 버틀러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가 생각나더라고요. 철부지 부잣집 딸 같은 여주인공이 전쟁을 겪으면서도 집을 지키고 전쟁으로 인한 가난과 못 이룬 사랑에 대한 아픔, 그리고 어려움 속에서도 살아내기 위해 고군분투하는 듯한 모습. 그리고 마지막에 내일의 태양은 내일 또 떠오를 거야 라는 대사는 지금까지도 계속 패러디되고 있죠.
After all, tomorrow is another day.
사랑만 받던 예쁜 스칼렛 오하라가 전쟁 속에서 가난과 싸우며 억척스럽게 삶을 꾸려나가는 것을 보면 아무리 지금이 힘들더라도 나도 이겨낼 수 있다는 용기를 주는데요. 힘든 일도 다 끝은 있으니까요. 그림과 영화가 오버랩돼서 더 이 배우에게 용기를 줬던 것 같습니다.
내일은 또 다른 태양이 뜨겠지? 오늘 태양은 오늘 쌩 까는 걸로.
앵그르 얘기로 넘어가 볼게요.
아, 네.
사실 앵그르파라는 얘기도 있었잖아요.
그렇죠.
근데 앵그르가 비율이 안 맞게 그림을 그렸다라는 게 저 그랑 오달리스크에서는 정말 심각하게
네. 어, 예, 그렇죠.
비율이 안 맞게 그렸네요.
네, 제가 비밀의 미술관에다 한번 못 믿겠는 분들은 한번 직접 따라해 보시라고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 해가지고 일 번은 우선 옷을 벗는다 해서 적어놨었는데요. 그 실제로 해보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
예.
당황스러워라. 자, 그럼 다시
미술사조를 좀 알아야 되는데요. 오귀스트 도미니크 앵그르, 이 사람은 프랑스 신고전주의 화가입니다. 신고전주의라고 하면은 천팔백 년대 초에 자크 루이 다비드라고 하는 이 거장에 의해서 만, 어, 시작된 어, 사조라고 보면 되는데요. 이 신고전주의라는 이 이름이 말하듯이 고전주의, 옛날 고대 그리스 로마 이때 만들어진 그 고전이 다시 업데이트돼서 나왔다고 해서 신고전주의입니다.
예. 예.
그때 즉 고대 그리스 로마 시대 때는 사람을 사람처럼 똑같이 만드는 것보다 오히려 이 사람을 멋있게, 왜냐하면 그 모든 작품들이 다 어차피 신들이었기 때문에요.
음. 음, 음.
그래서 비율에 맞게 규정된 공식에 맞춰진 그런 식으로 작품들이 만들어졌는데요.
음.
그게 다시 돌아왔고요. 거기서 신들을 만들었으니까 신고전주의 시대에는 작품의 주인공이 마치 그 신들처럼 엄청나게 뻥이 들어가서 과장되게 표현된, 그게 바로 신고전주의의 가장 대표적인 특징이거든요.
네.
앵그르가 바로 자크루이 다비드의 직속 제자였었습니다. 그래서 다비드에게 정말 많은 걸 배웠죠. 근데 이제 시간이 조금 조금씩 지나면서 시대는 낭만주의 시대로 들어갔고, 그리고 사실주의 시대로 넘어가게 됩니다. 사실주의, 우리는 뭐 밀레, 그래서 막 예쁜 그림 이렇게 다들 알고 있는데요. 하지만은 그때 다시 천팔백 년대 중반으로 돌아가면은 그때 당시 미술의 중심은 사실주의가 아니었고요. 여전히 이 신고전주의와 낭만주의, 그리고 이 아카데믹 출신, 즉 미대를 졸업한 협회를 운영하는 이 사람들이 끌고 가는 그 아카데미파가 바로 미술의 중심이었고요. 이 사람들이 주로 그렸던 게 바로 오리엔탈리즘이라는 분야였습니다.
오리엔탈리즘?
예, 그 동방에 대한 환상 이런 것들을 그리고요. 거기서 나온 대표적인 작품 중에 하나가 바로 오늘 그랑드 오달리스크가 되겠습니다. 주인공을 과대하게 뻥을 쳐서 위대한 사람으로 표현을 해야 되니 당연히 원래 그 사람의 모습대로 그리지 않고 당연히 과장된 표현이 들어가겠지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앵그르도 나폴레옹을 그린 왕좌에 앉아있는 나폴레옹 그 작품들을 보면은 정말 저 두꺼운 저 무거운 옷을 입고 저렇게 앉아있을 수 있겠나 싶을 정도로 과대한 포장을 하는데요.
음.
그 과정에서 이제 약간의 변화 그런 것들이 나오게 되는 거고요.
예.
또 오리엔탈리즘으로 이제 다시 넘어가게 되면은 동방의 환상, 와, 동양 여자 그 하란이라고 하는 그 얘기만 들어서 거기에 대한 막 환상이 있는 거예요. 그런 것들을 열심히 그렸고 프랑스의 귀족들은 또 그런 것들을 열심히 또 사줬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그런 수많은 작품들이 나오고요. 그러면 그 작품의 주인공 모델이 있겠죠. 하필이면 그 모델이 마침 그때 프랑스 귀족들 사이에서 굉장히 이슈화됐던 줄리엔 레카미에 부인이 되겠습니다.
Listen.
아트지인티비 작가의 눈으로 그림 읽어드리고 있는데요. 그림과 친해지시기 위해서는 작품이 그려질 당시의 시대 상황과 작가에 대해서 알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림에 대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 남겨주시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그림 아는 만큼 보이니까요. 비밀의 미술관 최연욱 작가님과 앵그르의 스승과 그의 작품 속 뮤즈인 레카미에 부인에 대해서 더 알아볼게요.
레카미에 부인은 또 마침 자기의 스승 자크루이 다비드가 그 초상화를 그리고 있었는데 어쩌고 하다 보니까 그냥 미완성으로 남아 있었고요. 그리고 앵그르가 아마 뒤에서 이렇게 보다가 그 작품을 마무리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 레카미에 부인 같은 경우는 좀 뭐라 그럴까, 예, 좀 예, 떠도는 소문이 좀 안 좋아요. 어, 거기에는 좀 역사적 배경이 있는데 나폴레옹도 뭐 예, 레카미에 부인을 굉장히 좋아했다고 예, 그런 얘기까지 남아 있으니까요.
대단한 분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일 줄은 몰랐네요.
그래서 어쩌면은 앵그르도 자기 스승은 레카미에 부인을 옷 드레스를 딱 입고 앉아있는 그런 포즈로 그렸는데 앵그르는 또 그랑드 오달리스크로 마침 또 자기 스승이 그려놓은 같은 비율의 캔버스로 아주 요염하게 앉아서 그런 식으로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예. 예.
단 거기서 문제는 이제 비율이 안 맞는다는 거.
신기하지?
그리고 이제 그 의학자들이 그 작품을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분 허리가 너무 길다. 음. 이 정도 길이의 허리가 되려면 여기에 척추뼈가 다섯 개는 더 들어가야 된다라고 <laughs> 발표를 하더라고요. 이건 의학자들의 이제 공-, 얘기입니다.
예. 아, 예. 근데 이 구도가 마네의 올랭피아에도 보이고 꽤 많이 쓰인 구도인 것 같아요.
올랭피아 이제 마네 같은 경우는 이제 워낙 그 앵그르의 그 작품이 너무 유명하고 너무 아카데믹 화가다 보니까 그 아카데믹 화가들이 아, 자기 스승, 아카데믹 스승들의 작품을 보고 공부를 하고 그렇게 따라 그리면서 자기의 스타일을 발전해 나가니까요.
음, 예. 네. 예. 예.
그래서 마네의 올랭피아도 그런 식으로 나오게 되고요.
예. 예. 이런 비율과 자세가 모델의 정신적인 상태를 표현하기 위해서요.
레카미에 부인은 귀족 집안 사람입니다. 그리고 남편도 굉장히 잘 나갔던 은행가였고요.
네.
근데 이제 좀 한 가지 조금 알아야 되는 게 그때 사회적 배경인데요.
예.
루이 십육 세 시대, 마리 앙투아네트 시대 때 그때였습니다.
음.
그리고 프랑스 왕, 그 부르봉 왕조는 저기 지금 베르사유 궁전에서 살고 있었고요.
음.
그 재정이 완전히 부족했었는데 제, 그 재정을 메-, 메꾸기 위해서 귀족들한테 빚을 냈었어요. 그래서 귀족들이 왕궁에 돈을 빌려주고 엄청난 이자를 받아서 다 같이 부자.
음. 음. 네.
그 베르사유 궁전 그 인근은 그냥 매일 파티장이었었습니다.
어, 레카미에 부인과 그 남편 공작 좀 됐던 사람인데 그 사람, 그 사람도 거기 살았었죠.
음. 음.
어, 근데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 결국에 시민혁명으로 끝났잖아요.
음. 예.
그리고 그 끝난 그 배경에는 당연히 그 귀족들의 타락이란 게 있었고요.
음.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어, 마리 앙투아네트 파와 이렇게 나뉘게 되는데, 마리 앙투아네트도 라고 이렇게 지금 다시 이제 재해석이 되고 있지만은 어떻게 보면 레카미에 부인도 그랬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때 당시 루이 십육 세와 마리 앙투아네트를 내리고 이 귀족들이 자기들이 정권을 잡기 위해서 어떤 거짓말까지 했냐면은, 마리 앙투아네트가 맨날 밖에 나가서 술 마시고 다른 남자들과 자고 그러면서 낳은 자식들이다 라고 하는 그런 소문까지 퍼뜨렸고요.
음. 음. 음.
나라가 완전히 개판이었고요. 당연히 레카미에 부인도 거기에 같이 말려서 안 좋은 평판으로 돌아갔었습니다.
음. 예.
그래서
뭐? 어머머, <laughs> 정말.
자클루이 다비드도 어쩌면은 작품을 그냥 그리다 말았을 수도 있는 거고,
아.
진짜지?
거기에 대한 기록은 없으니까 제가 그렇다고는 말씀을 못 드립니다만, 그런 와중에 프랑스 혁명이 났고요. 결국에는 어, 보르봉 왕조는 그렇게 끝이 났고요.
음.
자연스럽게 레카미에 부인도 어, 내려오게 되고요. 남편 레카미에 그 공작 그 은행장은 어, 결국엔 죽습니다.
네.
레카미에 부인은 그렇게 안 좋은 평판으로 계속 쭉 내려오다가 제일 천팔백 아마 한 오십 년대쯤에 쯤에 콜레라로 죽고요.
음.
그때 당시 자기는 정말 잘못한 것도 없고 귀하게 자란 어, 그리고 평범하게 살던 귀족집 사모님이 온갖 그런 데 휘말려가지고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음. 음. 음음. 소문에 시달리다가 예. 그쵸.
근데 자기는 귀족이니까 자기의 초상화를 그때 당시 제일 유명했던 화가 자클루이, 자클루이 다비드가 그리다 말고 자기를 무시하면서 남겨놨다면은, 그러면 그때 그 부인은 얼마나 정말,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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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 나쁜 거. 음. 근데 심지어 솔직히 몇 년 후에 이게 누드로 그려진 게 밝혀지면 더 기분 나빴을 것 같기도 해요.
하지, 근데 거기에 대해서 이 그림이 어떻게 그려졌다는 기록 자체가 없다 보니까요.
음. 음.
어쩌면은 앵그르와의 만남에서 예, 안식을 찾았을 수도 있고요.
음.
<laughs> 그거야 모르는 거니까요.
음. 모르는 건.
저는 남의 일에 조금도 관심이 없거든요. 제 일만으로 너무 바빠서.
그때 당시 그 부인의 상황으로 돌아가면은 아마 어, 나를 이렇게 완전히 당신들이 발가벗겨 놓는구나.
음. 음.
그리고 당신들이 거기서 이렇게
미안한데 나 신경 안 쓰면 안 돼?
어, 나를 몰래 몰래 음, 그리고 내가 당신들 어떻게 숨어서 제대로 당신들을 바라보지도 못하고 이렇게 봐야 하는구나.
어.
아마 그런 심정이 아니었을까
어.
야, 이 새끼야! 내가 뭘!
라고 추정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
알았다.
나는 이제 안다.
견딜 수 없는 것을 견뎌야 하고 받아들일 수 없는 것들에 지쳐 누구에게나 눈물 차오르는 밤이 있음을. 대단해 보이는 사람들도 인생의 굴곡은 있고 시련이 있나 봅니다. 최연욱 작가님과 함께 있습니다. 오늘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알찬 내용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